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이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저도 예전에 많이 왔었던 현장인데, 어, 이제는 잔여 세대가 돌입했습니다. 이 층 테라스 타입 그리고 복층 타입 한 가지 딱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세대 한 세대 두 세대가 잔여 세대가 준비가 돼 있으니 조금 테라스 타입과 세대 분리 합가 원하시는 복층 타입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소사동이지만, 예, 소사본동이죠. 여기는 조금 아쉽지만 일 호선 소사역보다는, 예, 서해선 소새울역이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서해선 소새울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도보권으로 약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어, 걸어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 현장 역시 나홀로 아파트는 나홀로 아파트다. 주차장은 여유롭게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잔여 세대가 이제 이 층 테라스와 복층, 탑층, 복층만 남아 있습니다. 조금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하루는 테라스 세대, 하루는 복층 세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 층의 기준층, 꼭대기의 복층 한 세대씩만 남아 있습니다. 저는 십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십이 층 건물에 십이 층 꼭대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층 세대는 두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대칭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 호 타입은 벌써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일 호 타입만이 지금 현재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복층 세대입니다. 세대 분리 혹시나 합가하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신발장은 세 칸이네요. 신발장이 세 칸으로, 어, 안쪽으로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 세 칸, 그리고 두 칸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래서 신발장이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서 신발장 뒤쪽 공간까지 팬트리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신발장 뒤쪽 공간까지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뒤쪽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부족한 수납 공간을 안쪽에 이쁘게 꾸미셔서, 어, 팬트리 공간을 넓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브디움 시공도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조금 독특하게 폴딩 도어예요. 어, 폴딩 도어가 뭐지? 자, 이렇게 문을 닫으시면은 요 가운데가 접힙니다. 앞뒤로 다 열릴 수 있거든요. 앞뒤로 다 열릴 수 있게끔 가운데가 접혀서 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반투명유리입니다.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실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보시게 되면은 들어오자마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복층 계단 밑에는 항상 수납 공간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넓은 거실, 와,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운동장 거실급으로 어, 육 인용 소파는 물론 여유로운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왜냐면 복층이니까 사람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 복층 거실 다 넓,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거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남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십이 층 건물 중에 십이 층이니까 앞에가 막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와, 뻥뻥 뚫려 있습니다. 뻥뻥 뚫려 있어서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으로 햇살 잘 들어오는 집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교환기 시공이 들어갑니다. 전열교환기 <clears throat> 항상 말씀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이제는 공기청정기라고 <laughs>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같은 경우는 살짝 포인트를 줬어요. 어, 천장하고 이렇게 템바보드식으로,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포인트가 살짝 들어가는 아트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월 패드 들어가고요. 지금 한 시입니다. 한 시에 햇살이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육 인용 소파는 물론 안마 의자까지 다 들어가실 수 있게끔 소파 자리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생각보다 굉장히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거실이 굉장히 여유롭게 운동장 거실로 넉넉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 어, 측정해 볼까요? 거실 폭은 무려 삼천칠백입니다. 예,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은 물론 친구 지인분들 오신다고 하더라도요, 거실 작지 않습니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입니다. 자, 생각보다 주방이 많이 뒤로 물러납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보시면은 앞쪽에 식탁 자리가 별도로 나와서 식탁 등이 앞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육 인용 식탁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거실에 에어컨도 있지만 주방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예, 주방 에어컨도 천장에 같이 시공을 해놨습니다. 주방 에어컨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앞쪽에는 이쁘게 식탁, 양옆으로 의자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구 쿡탑은 멀티입니다. 일 구는 가스렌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구는 하이라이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어, 나는 그냥 삼 구짜리 가스렌지 쓰리래 하면은 편하게 삼 구짜리 교체 시공해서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 가스 밸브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싱크볼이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 굉장히 큼지막하게 뺐어요. 여유롭게 거실창 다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예, 기본 옵션으로는 일단 냉장고 기본 옵션 들어갑니다. 냉장고 기본 옵션 들어가고요. 강파 오븐 키 큰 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 당겨 보시면은 어, 밥솥자리도 슬라이딩으로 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을 보시게 되면은 유독 손잡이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 다른 곳은 손잡이가 없는데 이 하부장에 보면은 유독 손잡이가 있어요. 얘만. 얘는 식기세척기입니다. 자, 당겨주시면은, 어, 식기세척기 쓰실 수 있게끔. 가전제품은 강파 오븐, 식기세척기, 냉장고 세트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게끔 수도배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큽니다. 앞쪽 뭐 재활용품 편하게 쌓아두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베란다가 뒤쪽 베란다가 살짝 준비되어 있어요. 와, 넓진 않지만 어, 통베란다 같이 어, 외부 테라스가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외부 테라스, 다용도실에서 나오실 수 있게끔 뒤쪽 외부 테라스 준비되어 있고요. 어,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막힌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앞뒤로. 그리고 어, 외부로는 <clears throat> 수도 배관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은데 전기 콘센트는 외부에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시래기를 테라스로 빼놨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에 그래도 사람 두 명 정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고 뒤쪽 테라스를 조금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와, 넓다. 이런 정사각형 테라스는 아닙니다. 좀 뒤쪽 발코니 같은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 같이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이쪽 뒤쪽은 북향입니다. 예, 북향으로 준비되어 있고 앞쪽이 남향이에요. 자, 이렇게 베란다 쪽으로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요. 기준층에는 방이 안방밖에 없습니다. 예, 방이 한 개예요. 방 한 개고 어, 메인 욕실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방은 한 개, 안방으로 여유롭게, 대신 안방이 넓습니다. 자, 안방에 들어오시면은 안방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베란다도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 통으로 쓰시면서 침대만 준비해 주세요. 왜냐면은 드레스룸이 어마무시합니다. 와, 드레스룸 안쪽으로 깊숙하게, 그리고 또 안쪽 공간까지 드레스룸이 기역자 형태로 정말 넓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웬만한 옷들은 다 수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드레스룸 한쪽 벽면은 저희가 시스템장을 설치를 해드렸고요. 요 안쪽을 조금 설치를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화장대 겸 쓰실 수 있게끔 거울까지 또 시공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안방은 침대만, 예, 침대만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안쪽 베란다 한 개 더 있습니다. 뭐 이쪽으로 세탁실 쓰셔도 좋고요. 수도 배관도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서 베란다 공간, 그리고 어, 여기 보일러실이네요. 보일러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 베란다까지 같이 안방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가요. 안방 사이즈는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삼천사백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입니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두 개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어, 저게 조금 떨어져 있는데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 부부 욕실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드레스룸 넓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이 별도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넓게 뺐지만 어, 메인 욕실도 입구 옆쪽으로 해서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두 개 들어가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어떻게 보면요, 부부 욕실이 메인 욕실보다 넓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이 다 욕실마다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생각보다 메인 욕실도 작진 않습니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 그리고 뒤쪽 테라스, 예, 뒤쪽에 발코니 테라스 있고요. 기준층인 방은 한 개입니다. 안방 한 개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복층을 한번 올라가 보시죠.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진 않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도 있으니까 편하게 잡고 올라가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유선형으로 돌아서 올라갑니다.
자, 올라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합법 복층입니다. 합법 복층이기 때문에 층고가, 그러니까 두 개 층을 쓰는 거예요. 십이 층, 십삼 층. 두 개 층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합법 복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구조는 복층은 거실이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앞쪽 테라스, 그리고 여기는 좀 팬트리 공간, 그리고 복층에서도 욕실 쓰셔야죠. 메인 욕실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방은 총 세 개입니다. 예, 방은 총 세 개로 복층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복층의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일반적인 층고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높습니다. 복층 층고가 조금 더 높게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요쪽으로 이제 티비짜리, 그리고 요쪽으로 소파짜리. 왜냐면 요쪽이 조금 더 길어요. 왜냐면 여기는 이제 방문을, 예, 방문을 <laughs> 들어가셔야 되니까 방문 때문에 좀 짧으니까 요쪽을 티비짜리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층에서도 문을 열어주실 수 있게끔 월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거실 폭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봐 드리면은 거실 폭은 사 미터 사십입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거실, 복층 거실입니다. 복층 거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 있네요. 그리고 테라스는 앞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도 테라스가 있지만 뒤쪽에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잠시 뒤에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복층의 첫 번째 방, 복층의 첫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복층의 첫 번째 방, 뭐 자녀분 방으로 쓰시겠죠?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방 사이즈. 와, 넓다는 아니에요. 예, 와, 넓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이천구백에 이천구백에 이천칠백입니다. 이천구백에 이천칠백이면은 삼 종 가구 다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편안하게 침대, 책상, 붙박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녀분들 방으로 에어컨까지 다 시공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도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도 바로 옆쪽으로, 예, 옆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거의 대칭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세 번째 방까지 또 들어가고요. 방 사이즈 무난합니다. 뭐 두 번째, 세 번째 방 거의 대칭 구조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천칠백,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 거의 비슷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삼 종 가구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두 번째, 세 번째 방 에어컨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녀분들 방으로 쓰는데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다가 마지막 방이 있는데 이 네 번째 방이죠. 근데 네 번째 방이 좀 작아요. 그래서인지 에어컨은 네 번째 방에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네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살짝 알파룸 같은 개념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공부방, 컴퓨터방, 드레스룸 이런 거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방이 생각보다 좀 작긴 하네요. 정확하게 그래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네 번째 방은 이천이백밖에 되지 않습니다. 침대 책상 정도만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이천이백에 이천오백 침대 책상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옷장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네 번째 방은 조금 용도에 맞게끔 알파룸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복층의 방이 세 개입니다. 기준층에는 안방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 <clears throat> 복층에는 이렇게 방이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층에서도 샤워를 하셔야죠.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욕실 같은 경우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가 있고요. 복층 욕실에는 욕조가 들어갑니다. 욕조 시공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욕실마다 스프레이건은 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욕조가 들어가기 때문에 폭이 넓으니까 어, 메인 욕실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어, 이렇게 좀 창고처럼 팬트리 공간입니다. 예, 팬트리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테라스 같은 경우는 어, 기준층 같은 경우는 주방 뒤쪽으로만 테라스밖에 없었잖아요. 어, 복층 같은 경우는 거실 앞쪽 테라스, 그리고 거실 뒤쪽 테라스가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정사각형 테라스는 아닙니다. 예, 정사각형 테라스는 아니고 발코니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면은 이렇게 밑에하고 동일합니다. 예, 발코니 테라스예요. 와, 넓다, 이 정도는 아니고요. 사람 두 명 정도 서 있고 테이블 정도 하나 놓으실 수 있는 발코니 테라스로 앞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앞쪽도, 요쪽이 이제 남향, 남향 테라스로 정말 햇살 잘 들어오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은 또 북향 테라스로, 북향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죠. 자, 뒤쪽은 이렇게 뒤로 나가실 수 있게끔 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도 동일합니다. 아, 동일하게 이렇게 길쭉한 테라스예요. 정사각형 테라스는 아니고 길쭉한 테라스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러니까 밑에도 테라스가 한 개가 있고요. 위에도 테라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테라스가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와 넓다, 그런 테라스는 아니고 사람 두 명 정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테라스로 좀 발코니 테라스 같은 느낌이죠. 어, 뭐 테라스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laughs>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로 전기 콘센트도 마무리가 들어가고 있네요. 자, 세대 분리 아니면 합가 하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방이 총 네 개로 합법 복층입니다. 어, 층고 높은 합법 복층으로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가지고 조금 넓은 평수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